2021학년도 2학기를 통해서 교수님 30여 분이 참여한 더티칭랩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5주간에 걸친 교수님들의 오리엔테이션과 학생들 참여를 돕기 위한 2회에 걸친 오리엔테이션이 실시되었고, 개별 TA를 매칭하여서 교수님들의 수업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더티칭랩 프로그램을 통해서 전남대학교가 메타버스라고 하는 새로운 수업 환경을 선도할 수 있는 대학으로 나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문헌정보학과 이지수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메타버스 캠퍼스에서 진행했던 수업은 디지털 콘텐츠 개발론이라는 capstone 디자인 수업이었습니다. 학생들이 각 팀을 이루어가지고 디지털 콘텐츠를 활용한 이용자 서비스를 만드는 수업이었고요. 현장에서 많은 부분을 수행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들은 대면으로 우리가 진행을 하고, 그런 작업이 끝나고 나서 편집 회의를 한다든지 토론을 한다든지 브레인스토밍을 한다든지 하는 이런 과정들을 메타버스 수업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laughs> 제가 일단 그런 새로운 기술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은 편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을 하거나 그런 VR이나 AR에 대한 이전 경험이 있었던 사람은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우리 전공 수업을 어떻게 더 상호 융합적으로 만들고 몰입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것들을 활용을 했고요. 우리 학생들한테도 이제 시범적으로 한번 체험을 해보자라고 얘기를 했었고, 아이들도 상당히 호기심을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참여를 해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교육학과 21학번 장효경입니다. 저는 21학년도 2학기 과정으로 진로 설계와 자기이해 과목을 수강하였습니다. 메타버스 내 진로 관련 개인 발표를 진행하였던 적이 있었는데 실제 강의실에서 발표한 것과 같이 동기들 앞에 서서 레이저 포인트를 사용하기도 하고 손들기 기능을 활용하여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기도 하였습니다. 발표가 끝나자 동기들이 박수를 치며 상호작용하였던 것이 가장 인상 깊습니다. 이처럼 요즘 화제가 되는 메타버스를 사용하여 실제 대학 수업을 수강하였던 경험은 4차 혁명 시대의 기술의 발전과 교육 문화의 변화들을 체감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또한 각자의 개성을 나타내어 아바타를 꾸미고 메타버스 내 상호작용 가능한 애니메이션 등으로 수업 흥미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시대의 비대면 수업을 메타버스를 통해 색다르게 경험하여 볼 수 있어 매우 흥미로웠던 시간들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교육학과 김다빈입니다. 저는 21학년도 2학기에 원격교육 활용론을 수강하였습니다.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없고 대면 수업이 힘든 상황이었지만 메타버스 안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발표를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박수뿐만 아니라 손들기, 생각하기 등 다양한 상호작용을 통해 즉각적으로 반응을 확인할 수 있어서 직접 마주보고 수업을 듣는 기분이었습니다. 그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제가 정한 주제에 맞게 방을 꾸며 수업 영상을 촬영한 것입니다. 방을 꾸미면서 제가 미래의 교사가 되어 수업을 진행할 때 학생들과의 수업에 이러한 활동을 적용하면 학생들의 흥미 유발에 큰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격교육 활용론을 통해 메타버스를 경험하고 배울 수 있었던 것은 제 성장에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각 수업에 지원을 나갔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으로 먼저 교수 대상 워크샵에 처음 메타버스에 접속하여 방향키로 이동하는 방법조차 낯설어 하시던 교수님들께서 점점 다양한 서드 파티 앱 등을 사용하여 능숙하게 수업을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들께서도 이러한 메타버스 플랫폼에 적응하기 위해서 열린 자세로 새로운 기술들을 수용하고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도록 궁금한 점이 있다면 늦은 시간에도 문의를 주시는 등 그 열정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경우 실제 수업에서처럼 늦게 접속하면 강의실로 달려서 들어온다거나 좌석이 부족한 경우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자리를 탐색하는 모습들이 떠오릅니다. 이렇듯 메타버스를 활용한 수업이 실제 수업 장면과 같이 실제감 있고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흥미를 지속적으로 느낄 수 있으므로 학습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전남대학교 교육문제연구소는 이와 같은 사업 등을 통해서 우리 대학뿐만이 아니라 지역의 여러 교육 현장을 개선하기 위하여 더욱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